지난 밤 사이 충북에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면서 주택 침수와 토사 유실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모레까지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강한 소나기가 또 예보돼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제천의 한 저수지 주변 둘레길입니다. 산 사면에서 흘러내린 토사가 산책로를 덮치면서 출입이 통제됐습니다. 새벽 한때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쏟아져 지반이 약해진 겁니다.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내려 호우 경보까지 발효됐던 영동에서도 농지가 유실돼 도로를 덮쳤습니다. 옥천에서도 공사장에서 흘러나온 토사가 배수로를 막아 민가 주변이 한때 침수되기도 했습니다. 밤사이 충북 일곱 개 시군의 호우특보와 함께 강한 바람까지 불면서 곳곳에 나무가 꺾이는 등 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오늘 오전까지 영동은 가장 많은 구십팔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 옥천 구십, 충주 수안보 팔십구, 괴산 팔십오, 청주 상당 칠십구 점 오 밀리미터 등의 누적 강수량을 보였습니다. 호우 속에 긴급 구조 작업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고열 증상을 보인 두 살배기 아이가 불어난 계곡물에 고립됐다 구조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네, 아이가 급히 병원을 가야 하는 상황에서 어, 차량 이동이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구조로 어, 아이를 신속하게.
청주기상지청은 내일 모레까지 국지적으로 강한 소나기가 오겠다며 비 피해 철저한 대비를 요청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국회입니다.